와, 이 바닥에 물을 뿌려갖고 먼지가 안 납니다. 회사에서, 돌공장 회사에서 큰 차들이 많이 다니니까 바닥에다 물을 뿌리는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 가랑이피 많네. 가랑이피 많습니다. 어르신, 저 밑에 왜요? 내려가다 보면 배나무에 돌, 배가 달리는 게 있잖아요. 돌멩이처럼 어저께 내려가다 보니 딱딱하더라고요. 배나무.
그 전에 오다가 터인데 그 배 구가 그는
예, 예, 예. 아니, 근데 그게 배가 왜 그래 돌멩이처럼 딱딱해요?
아 그래도 맛있어. 그 배가 좋은 게야.
아니, 그걸 저, 저, 저쪽에 그 제가 아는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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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저, 저 설악산 쪽에 그 가서 어르신한테 말씀드렸더니까 그걸 약을 한다고요, 약. 한 세 개만 주워다 달래요, 세 개.
아, 그 너는 그 봤어?
아니, 요전에 내려가다 제가 한 개 주웠잖아요.
아 그건 배 굵거든.
아니, 그 국자한테 만, 제가 씹지를 못하겠어요. 막, 막, 막 돌멩이처럼 딱딱해요.
아, 그래도 맛있어. 배가 맛있어.
그래가지고 훌 내버렸거든요.
그 말이 있다고. 그 술을 다 먹은 게야.
아니, 그 설악산 가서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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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장스님한테 그 말씀했더니까 그거 세 개만 주워 오래요. 약한다고요.
지금 너는 있나? 내가 오늘 안 가봤는데.
그래갖고, 그래갖고 제가 그거 주워 놨다니까요.
그래 그 밑에 배는 또 있거든요. 어, 그 가보자.
저는 그건 몰랐습니다. 근데 그 길바닥에 보니까 그게 하나 떨어져 있더라고요.
내가 이거 기름 터 옆에 그 배가 구가요. 맛있어 그 배가.
근데 그걸 갖고 뭔 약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
그 술을 다 먹어.
아니, 아니, 그 노장스님 뭐 술 잡술, 술 드셔, 술 담궈서 드시려는 건 아니고, 아니, 뭔 약으로 쓴대요.
아이고 약재를 그걸 먹지요.
세 개만, 아우, 가,
나는 난 안 가봐서. 그 난 지금부터 그 배가 괜히 굵거든요.
땅바닥, 땅바닥에 떨어져 있더라고요.
그 제가 그 제가 그, 그 그래갖고 그거 이어 왔다 간 지 삼 일 만에 그거 주스러 오늘 다시 또 올라왔잖아요.
어, 그래, 그 밑에 배낭인데,
아이고 참나. <laughs>
지금 그 가봐야 되는데, 근데 배낭이 다 이거 백 맞는데 있어.
저는 몰라요. <laughs>
그럼 많이 넣어 좋아가지고 다 먹고 그냥.
어린 술 담그는 뭐 한 달도 안 돼갖고 다 잡숴 버리는데 뭘 술 담그지.
그래, 그래도 난 배술도 담아 있거든요.
<laughs> 어...
난 약이란 건 전부 뭐 지나면서 먹고 또.
나올 나올 얘기입니다. 아, 아침에 그 아라리 연습을 하시는 건 제가 처음 봤습니다. <laughs> 아 참.
카스가 뭔 카스야.
아, 그 이 연, 아라리도 연습을 해야 되는구나. 어,
요즘에도 지금 만나 이 신는 목사에 타이만 돼요. 타이 요새.
아라리도 연습을 해야 된다. 맞아요. 그 연습해야 될 거예요. <laughs>
카드를 못 만나 그 교육가 같은 사이인데. 어느 나가면서 카드만 온 사이인데.
그러면 어르신 저 밑에 그 아니 요, 여기서 몇 발자국 내려간 배나무 있잖아요. 그, 그, 그거 갖고 술을 담궈 보셨어요?
예. 돈을 안 담아. 어디 이것도 다 정리해야 되는데, 사놈이. 이게 다 말라게. 나게 정리했다. 더 밑인데?
얼마 안 돼요. 거리가 가까워요.
물은 건 그건 도배 못 먹어, 그건. 그 따뜻해 먹어.
그럼, 그럼 어르신이 말씀하시는 건 다른 다른 배나?
그 저 아래 있는 건 더 있는 건 맛이 좋고, 저장 그 도배인데 따뜻해 먹, 이거 안 들어가요.
이거 안 들어간다고요?
예, 그 요새는 많이 안 넣었어. 그는 저리 가봐야지.
음.
오다 봤다니까.
아, 어르신은 그 배나무인데를 아시는구나.
그래, 변한 것도 가고, 뭐좀 만나냐, 그것도 가봐야 되고.
그 가보신 지 오래됐죠, 그 배나무인데.
요새는 나 그 동강대. 저 내자로 저저 아참 먹이냐, 지랄이지. 아참 먹지는 저기 내놓을 때하고. 저 내놓을 때하고 아참 먹, 뭐죠, 아참 먹지라니까. 내놓을 때 봐갖고. 저 처먹지는. 주어 짜쳐 먹여, 주어 이. 아무튼 참 알아놨어. 이 털어서. 그 회사도 일 년 한 번씩 오거든요. 회사 아버지가 와가지고 고기 까먹는데. 그래도 안 먹여. 아이, 엄마.
저는 길바닥에 떨어진 배만 봤는데.
그, 저, 저에 내가 좀 많이 좋은 거야. 그냥, 차가 그때 배낭 밀었어. 배가 밀었어. 음. 그 요새는 안 닦았다 봐요. 그럼 가서 이 배가 나중에 살거든요. 그럼 배가 좀 되네. 저는 그러니까 그 점이 아, 그 사람 절대 껍질인데 요새는 많이 말하는데. 저는 그래 오늘 안 되겠어, 아이고. 대통령이 저기 저기 이건 다 생긴데 밤에 배낭 있거든요. 사람이
아이고, 썩었는데요.
여기다가 배낭 있거든요.
아이고, 이제 미끄러운데 위험해서 거긴 뭐하러 내려갑니까?
그 배가 넣어서 좋아야지.
배가 오래 다, 안 달렸다면서요. 달,
아, 갑자기 뭐지, 뭐, 돌배도 많이 넣고, 그 배낭 두 개, 세 개 있으니까 뭐,
어디 저 덤불, 덤불 속에 있습니까?
좀 이따 내려가면, 좀 이따 가면 배낭 있어.
아이고, 그 어르신이 거기 어떻게 내려가요? 아이고.
그래, 배가 많으면 좋아야지.
<laughs> 아니, 제가 다음에 한번, 제가 혼자 한번 가보겠습니다. 다음에.
여기에 가면 배낭,
바닥에 달래가 파로하게 올라오네.
이제까지 배낭이 저왜 있는데, 안 가봤어.
어디요?
우리 박 위에 배낭이 다 있어. 그런데 가보니까는,
거기 가보셨어요?
맞지, 요즘 그 이야기만 가보니까는, 이거 말이 없어. 그 짜라.
음,
이게 그냥 그러면 돼.
음,
이 배가 이 배가 배가 안 되잖아요.
음, 배가 요래 좁아.
이 배가 좋은데 관솔하면 그 내면 된다 이거. 그럼 이 배가 기름 졌던데. 저쪽은 내가 못한 여자 산 동양 안 가봤는데 배가 내가 안 내. 배가 뭐 양상이 돼야 안 하면 안 돼. 그냥 표정 정도는. 그 아들도 지금 사주과에 있기 때문에 하나도 내가 배가 가지고 내가 이 저기다 정고 저기다 배가 잠깐 말아. 이 잠깐 정고 그만 돼요. 이건 중요하지. 나는 뿌듯하게 안 해. 저희가 작은 좀 내가 천천히 다른 사람보다 많이 나.
다리 안 아프십니까?
너 아프지? 그래도 그런 생기.
그래서 건강이 요새 많이 좋아지셔서.
그래서 난 이게 이때가 내 딸, 그거는 그거는 그렇게 그래서 그럼.